벤치프레스, 탄탄한 가슴의 근본이 되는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 벤치프레스, 무게는 안 오르고 어깨만 아파서 고민이지 않으신가요? 사실 그건 여러분이 운동에 소질이 없어서가 아니라 신체 조건이 달라서일 수 있는데요. 신체 조건에 따른 벤치프레스의 올바른 자세, 팩트만 모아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팔이 긴 분들은 바벨을 너무 깊이 내리지 마세요. 바벨을 그래도 가슴까지는 내려줘야 오늘 벤치 찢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팔이 길면 가슴과 바벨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다른 근육이나 관절의 하중이 가해져서 부상을 입거나 힘이 비효율적으로 쓰이기 쉽습니다. 따라서 팔이 긴 분들은 무리해서 바벨을 깊이 내리지 마시고 가슴에 힘이 풀리지 않는 지점까지만 내렸다가 올리면서 운동의 텐션을 유지해주세요. 가슴 찍고 반동으로 벤치프레스 하는 것보다 훨씬 가슴에 자극이 잘 오실 겁니다. 두 번째, 어깨 가동성이 좋으신 분들은 숄더 패킹에 집착하지 마세요. 벤치프레스를 배우다 보면 날개뼈를 뒤로 모으고 어깨를 내리는 숄더 패킹을 많이 강조합니다. 이런 벤치프레스의 기본 자세인 숄더 패킹을 하지 말라니 무슨 소린가 싶으실 텐데요. 정확히는 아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숄더 패킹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숄더 패킹은 견갑을 고정해서 어깨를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건데 이미 견갑이 충분히 컨트롤되는 분들은 오히려 숄더 패킹에 집착하다가 등 근육의 gain만 높아지고 가슴 운동의 효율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내가 견갑이 안정된 상급자라면 견갑을 벤치에 딱 잠그기보다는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가슴을 신장시켜보세요. 동작이 더 편하고 가슴 자극도 잘 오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깨 가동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알고 계신 대로 숄더 패킹을 해주셔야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체가 발달되지 않은 분들은 그립을 너무 넓게 잡지 마세요. 간혹 가슴 근육을 빨리 발달시키고 싶어서 무리하게 그립을 넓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그립을 넓게 잡으면 가슴 성장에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넓은 그립일수록 바벨을 움직일 때 어깨 움직임이 많이 필요한데요. 이때 상체가 발달하지 않아 어깨를 안정화시킬 근육이 없는 분들은 어깨 통증이 발생하거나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체가 약한 분들은 바벨을 내렸을 때 내 팔꿈치가 수직이 되는 위치를 기준으로 그립을 잡아보세요. 해당 자세를 기준으로 엄지 한 뼘 범위로 움직이면서 본인이 편한 그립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신체 조건에 따른 벤치프레스 자세를 알려드렸는데요. 중량만 신경 쓰다가 다치기라도 하면 타격이 큰 운동이라서 꼭 자기에게 맞는 자세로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